여러분 안녕하세요. 깜짝 등장했습니다. 어, 지금 이백사십구 분 저와 함께 페이큐 시작 전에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됐네요. 오늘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과 한번 소통하고 싶어서 잠시 들어왔어요. 어머, 내 사랑 소영씨라는 아이디가 있네요. 오, 감사합니다. 음, 후, 후, I love you. 감사합니다. 레몬님 안녕하세요. 바뚱님 언니 이뻐요. 어우, 감사합니다. 오늘 미리 왔습니다. 저는 페이큐 할 때요 미리 한 삼십 분, 한 시간 전에 와 있거든요. 여러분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금방 깜짝 서프라이즈로 맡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클로즈업 맞아요. 오늘 아주 가까이에서 여러분과 마주하기 위해서 좀 가까이 제가 좀 나와봤습니다. 어, 김민웅님. 아, 영어 아이디는 제가 읽기 힘듭니다. 김민웅님, 아이디 한글로 바꾸세요. 그럼 제가 자주자주 읽어드려요. 자, 제가 보면요. 약간 이렇게 아이디가 영어로 써있으면 잘 못 읽어요. <laughs> 그러니까 한글 아이디로 바꿔, 바꿔, 바꿔주세요. 아, 오늘도 페이큐 여러분, 아, 상금 포인트 획득하기 위해서 여러분 열심히 하셔야 되잖아요. 그 전에 화이팅 하자고 제가 들어왔으니까요. 여러분 오늘 좀 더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약갑숭이님 너무 이뻐요. 어, 감사합니다. 오늘 화장 잘 먹었나요? 자, 최우정님, 피첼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소영씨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이건 또 한자로 써있어서 바를 정자! 바를 정자 하나 읽었네요. 자, 허준영님 오늘 문제 어렵나요? 아, 페이큐 열심히 푸시는 분들은요, 오늘 문제도 쉽게 잘 푸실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세라니님 언니 완전 예뻐요. 감사합니다. 약갑수미님, 어, 언니 덕에 페이큐 위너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페이큐 위너 꼭 되시길 바랄게요. 자, 왕자님, 고양이님, 어, 도와주세요. 큐티소영 반갑소영. 오! 제, 제 이름으로 아이디가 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 세라니님 사랑해요. 저도 사랑합니다. 아, 앞머리 어떻게 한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있는데 얇은 봉고데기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한 가닥씩 잡으신 뒤 살짝 말아주시면 이게 쉽게 이 앞머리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이렇게 웨이브로 마른 거예요. 또 이거는 또 다른 동생이 해주긴 했는데 이거 좀 하기 쉬우실 수 있거든요. 이찬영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박우진님, 이찬영님, 핑크 아이돌님, 아, 김혜환님, 돼지오리님, 유재석님, 유재석 선배님이신가요 혹시? 유재석 선배님도 혹시 페이큐 하고 계신 건가요? <laughs> 네, 정정선일님, 홍경범 들어와라 오바. 어, 어, 저 이제 나가야 될 시간이에요. 우리 조금 이따 다시 만나요.
돈 버는 퀴즈쇼 땡큐 페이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큐티 깜찍한 개그우먼 박소영입니다. 여러분 시작 전에 저와 함께 채팅하는 시간 있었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아, 오늘 정말 많은 분들 들어오셨네요. 살랑살랑 바람도 불고 정말 정말 기분 좋은 금요일 밤. 여러분들 뭐하고 계신가요? 저는 좀 전에 어, 파스타를 사 먹고 왔어요. 여러분들 저녁 어떤 거 드셨나요? 어, 금요일 밤에 조금 더 맛있는 걸 드시고 오시지 않았을까요? 김선미님, 어, 또 이승주님, 예진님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파스타, 로제 파스타 먹고 왔어요. 여러분들 어떤 거 드시고 오셨나요? 어, 소야 먹었어요. 아, 소야, 소세지 야채볶음인가요? 아, 너무 귀엽게 얘기하셨네. 또야 먹었어요. 샌드위치 먹었군요. 육회비빔밥, 김치찜, 뼈다귀 해장국, 빠네 파스타, 치즈, 와, 떡볶이 순대. 아, 지금 말하는데도 막 군침이 막 사구사구 막 여기 침샘이 막 자극되네요. 자, 그러면 세상 달콤한 오늘의 우승 상금 얼마인지 알아보시죠. 오늘의 우승 상금 이백만 포인트! 예! 아, 이걸로도 오늘 야식 사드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지금부터 나가는 열두 문제를 모두 맞추시면요, 우승 상금 싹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또 문제마다 숨겨놓은 보너스 포인트도 알뜰살뜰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수빈님 애교 부릴 텐데 애교 맞죠? 뿌잉뿌잉 뿌잉뿌잉 <laughs> 귀엽나요? 자, 선아님 우승하고 싶네요. 선아씨 끝까지 함께 하시면요, 우승하실 수 있습니다. 좀 더 화이팅 하세요. 신은선님 누나 이뻐요. 아, 감사합니다. 에이엔님 소영 언니 불러줘요. 아이디가 조금 더 한글로 쓰시면 제가 더 잘 부를 수 있습니다. 자, 경찬님. 와, 내 밑에 분 이름 불렀네. 경찬님도 불렀어요, 여러분. 경찬님 화이팅 하세요. 이한결님, 이상희님, 유은진님, 나폴레옹님, 소연이님. 소연이님 제 이름도 불러주세요 하셨는데 꼭 불렀습니다. 자, 박소희님, 소영이 꿈꿨도 귀신 꿈꿨도. 오! 저 귀신 꿈꿨나요? 제 꿈이 귀신 꿈인가요? <laughs> 전현수님 반갑습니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들어와셨네요. 이진님 꼭꼭 지은지은 불러달라고 제가 또 이렇게 불렀네요. 박지은님 내 사랑 소영씨 뒤 귀신. 어, 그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진짜 무서워요. 아니, 아, 초록색 배경인데 무슨 파, 파란색 배경에 무슨 귀신이 있다는 거예요. 네. 전민호님, 김민호님 제 이름도 불러주세요. 어, 잠깐만. 황지윤님 시작 안 하면 유민상이랑 결혼? 빨리 시작해야 되겠네. 안 되겠네. 유민상과 결혼할 수 없어. 빨리 시작해야 되겠네. 그럼 바로 스겜 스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분 때문에 바로 스겜을 하게 되네요. 아, 이상일의 월척. 자, 그러면 이분들과 함께 꿀 떨어지는 퀴즈쇼죠. 바로 페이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요. 저희가 바로 거저드리는 문제 내드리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힌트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속담 문제로 시작을 해볼게요. 속담, 네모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네모 속 단어는 개구리, 꽹과리, 돌다리. 자, 첫 번째 문제 걷어드리는 문제 맞죠? 자, 개구리, 꽹과리, 돌다리 중 어떤 걸 두들겨보고 건너라는 뜻일까요? 자, 개구리도 두들겨보고 건너, 아, 폭력성 있어요. 안 돼요. 자, 꽹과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꽹과리 좀 말이 되긴 하는데, 야, 이건 또 아닌 것 같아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왠지 제일 자연스럽지 않나요? 자, 그럼 다 같이 정답 맞춰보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삼 번 돌다리! 예, 잠깐만요. 꽹과리 한 분, 어, 사십사 분. <laughs> 어떤, 어떤 분들이죠? 꽹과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이거 아니죠. 정답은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는 뜻이었습니다. 이 뜻은요, 잘 아는 일이어도 세심하게 주위를 살피라는 이야기였죠. 자, 첫 번째 문제 구십구 퍼센트의 성공률로 두 번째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문제는요, 바로 페이스북에 저희가 힌트를 드렸던 문제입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연상 퀴즈 갈게요. 명량해전, 노량해전, 노량해전, 거북선 연상되는 인물은 이순신, 이성계, 이육사. 내 죽음을 적들에게 알리지 마라. 아, 이런 명언도 남겼었죠. 자, 명량해전, 노량해전, 거북선 하면 이분밖에 생각이 안 나죠? 다들 아시죠? 아, 양지연이 이거 모르면 한국 사람 아님 이렇게 쓰셨네요. 맞습니다. 네, 정답 맞추시길 바랄게요. 어, 소영님 이쁜 거를 남들에게 알리지 마. 아니요, 알려야 됩니다. <laughs> 자, 그럼 정답은 일 번 이순신이었습니다. 네, 이성계는요, 조선을 세운 왕임님이셨고요. 이육사는요, 일제강점기 시절 독립운동가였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집중의 박수로 잠깐 페이큐 공지 타임이 있습니다. 내일은요, 세상에서 가장 쉬운 문제를 아주 아주 쉬운 문제를 내는 날이죠. 아주 쉬운 문제 데이를, 또 일요일엔 페이코와 함께하는 페이코 완전 정보 퀴즈 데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금은요, 무려 오백만 포인트! 예! 거기에 내일도 일요일에도 날개를 선물로 드릴 거니까요. 꼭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기분 좋은 소식과 함께 삼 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는요, 바로 기술 관련 문제를 드릴 거예요. 자, 삼 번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영화나 게임에서 많이 쓰는 기술로 사물의 센서를 달아 그 움직임을 디지털로 기록하는 것은 모션 캡처, 교환일기, 진료기록. 진료기록, 아, 병원인가요? 자, 교환일기. 자, 커플의 교환일기 많이 쓰죠. 자, 문제를 잘 읽어보시면 답이 있습니다. 자, 센서를 달아 그 움직임을 디지털로 기록하는 것. 자, 문제를 잘 읽어보시면 정답도 쉽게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정답 맞춰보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일 번 모션 캡처였습니다. 그렇죠. 정답. 아, 이번 문제도요. 날개 진출자까지 칠천칠백삼십사 분 저와 함께 사 번 문제 스포츠 문제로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포츠 문제니까 좀 더 액티비팅하게 문제 푸세요. 다음 중 구기 종목이 아닌 것은 축구, 태권도, 야구. 여러분 다들 아시죠? 구기 종목이라는 것은요, 공으로 하는 운동을 이야기합니다. 이 중에 공을 사용하지 않는 종목은 어떤 걸까요? 축구, 태권도, 야구. 자, 두, 두 개는 두 글자인데 하나만 세 글자네요. 유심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 지금 소, 수온 수야님, 어, 이렇게 정답을 또 댓글창에 써주셨네요. 장민수님. 자, 그럼 정답 맞춰볼까요? 정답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이 번! 옆! 태권도였습니다. 그렇죠. 태권도는요, 격투기 종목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번 문제도 정말 많은 분들이 정답을 맞춰주셨네요. 그럼 오 번 문제로 쉽게 또 넘어가 볼까요? 이번 오 번 문제는요, 바로 경제 용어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경제 얘기 나오니까 벌써 머리가 지끈지끈 하시죠? 문제 드릴게요. 소득 금액이 커질수록 높은 세율을 적용하도록 정한 세금은 누진세, 역진세, 전월세! 자, 소득 금액이 커질수록 세율을 높게 적용하도록 하는 세금이 어떤 걸까요? 누진세, 역진세, 전월세. 자, 어, 김민주님 에어컨 누진세, 뭐 역진세다, 전월세다. 지금 또 이렇게 많은 또 의견이 나뉘고 있는데요. 자, 그럼 정답 맞춰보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일 번 누진세였습니다. 그렇죠. 요번에 에어컨 누진세로 정말 많은 힘듦이 있었죠. 역진세는요, 누진세와 반대로 과세 물건의 수량 또는 금액이 많아짐에 따라 세율이 낮아지는 조세였고요. 전월세는요, 전세, 월세를 합쳐서 부르는 말이었습니다. 자, 어, 이상희님, 뭐 히읗지읒 히읗님, 까꿍님, 어, 틀렸어요. 흑흑. 아니요, 조금 날개 사용하세요. 날개 사용하셔서 다음 문제 넘어가시면요, 또 우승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또 육 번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문제는요, 바로 세계 정치 문제 드리도록 할게요. 일본에서 디플레이션과 엔고 탈출을 위해 모든 정책, 수단을 동원하겠다는 아베 정권의 정책은 아베노믹스, 웨보노믹스, 모디노믹스. 자, 문제 안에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 잘 읽어보시면 정답 고르실 때 좀 쉽게 어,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모든 정책 수단을 동원하겠다는 아베 정권의 정책은 어떤 걸까요? 어, 성우장님, 어, 아베마리아라고 이렇게 또 깨알 개그를 해주셨네요. 정답은 일 번 아베노믹스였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문제 안에 답이 있다고요. 자, 웨보노믹스는요, 웹과 경제의 합성으로 인터넷 중심의 산업구조를 가리키는 새로운 경제였고요. 모디노믹스는요, 이천십사 년 오월에 인도의 총리가 된 모디의 경제정책을 이야기했죠. 아, 아, 이상희님, 소영 누나 머리가 너무 잘, 감사합니다. 이렇게 조금 더 뒤로 가야 될까요? <laughs> 작아 보이나요? 자, 이렇게 또 잘 맞춰주셨고요. 이분들과 함께 칠 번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문제도요, 저희가 페이스북에 힌트를 드렸던 문제입니다. 이렇게 답을 막 이렇게 힌트를 드려요, 저희가. 자, 문제 갑니다. 다음 중 싱어송라이터 윤종신이 작사한 노래 제목이 아닌 것은 팥빙수, 보드카, 영계백숙! 다들 아시죠? 싱어송라이터인 윤종신 씨는요, 각종 푸드송으로도 유명하잖아요. 자, 팥빙수, 보드카, 영계백숙. 다들 부-, 들어본 노래가 있으신데 이제 이 중에 하나는 정답이 아니죠. 다들 아시리라고 믿습니다. 자, 그럼 정답 맞춰보도록 할게요. 어떤 걸까요? 정답은요? 이 번 보드카였습니다. 그렇죠. 팥빙수는요, 윤종신 씨의 구집에 실려있는 윤종신 작사의 곡이었고요. 영계백숙은요, 이제 다들 보셨잖아요. 무한도전에서 윤종신이 작사, 작곡한 푸드송이었습니다. 아, 아, 영계백숙은 못 구하는데 영계백숙 오 <laughs> 이 노래 다들 아시죠? 아, 노래는 제가 부르면 안 되는데. 자, 그럼 노래 불렀으니까 팔 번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는요, 바로 물고기 관련 문제를 드리도록 할게요. 잡은 물고기의 형태를 종이 또는 천에 떼어내는 것은 헤어화, 초어, 어탁. 아, 이번 문제 생각보다 조금 헷갈리실 것 같은데, 자, 잡은 물고기의 형태를 종이 또는 천에 떼어내는 것, 헤어화일까요? 초어일까요? 어탁일까요? 자, 문제부터가 살짝 약간 헷갈리실 것 같습니다. 자, 헤어화, 초어, 어탁 보기가 아, 자, 이 번 아님 일 번이다, 이 번이다, 삼 번이다. 지금 많이 의견이 또 나뉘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정답을 많이 맞춰주셨네요. 자, 그럼 정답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삼 번 어탁이었습니다. 와, 전 헷갈리실 줄 알았는데, 아, 역시 페이큐 푸시는 분들은 정말 똑똑하십니다. 오, 최고예요. 자, 헤어화는요, 궁녀를 뜻하는 단어였고요. 초어는 잉어목, 잉어과의 물고기였습니다. 자, 이번 문제까지 날개 진출자까지 포함해서 삼천구백오십구 분 저와 함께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구 번 문제는요, 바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관련 문제 드리도록 할게요. 일본 애니메이션 보노보노에서 보노보노는 무슨 동물일까? 해달, 수달, 물범. 다들 아시죠? 보노보노 이렇게 조개 껍질 들고 파란색 이렇게 덤, 아, 이렇게 들고 다니는 포로리야. <laughs> 잘 따라했네. 포로리야. 이렇게 <laughs> 조개 껍질 들고 돌아다니는 다들 아시죠? 아, 어, 장민수님 날개가 없다고요. 내일과 내일 모레 또 이렇게 저희 게임에 참여하시면요, 날개 드리는 거 아시죠? 내일 꼭 페이큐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장민수님. 자, 어, 자, 그럼 이 번 문제 정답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일 번 해달이었습니다. 그렇죠. 해달이 바로 보노보노였고요. 다람쥐는 포로리, 라쿤은 너구리의 숲속 생활을 그린 이가리, 이가라시 미키오의 작가의 만화였죠. 이가라시 미키오 작가의 만화. <laughs> 이렇게 또 작가님 성함까지 알게 되네요. 자, 그럼 십 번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문제는요, 바로 과학 분야 문제 드리도록 할게요. 조금 더 집중하세요. 생물이 외부로부터 받아들인 단순한 분자와 에너지를 이용하여 고분자 화합물을 만들어내는 것은 이화작용, 동화작용, 중화작용! 어, 맞습니다, 여러분. 어, 이번 문제부터 집중하셔야 되겠어요. 자, 고분자 화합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어떤 걸까요? 이화작용, 동화작용, 중화작용. 자, 어, 동구와 땡시리님, 나 이대 나온 여자의 육류. <laughs> 이렇게 또 재밌게 또 깨알 개그를 해주셨네요. 자, 그럼 정답 맞춰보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이 번 동화작용이었습니다. 그렇죠. 동화작용은요, 대표적인 예로 광합성이 있죠. 또 이화작용은요, 동화작용의 반대 개념이었습니다. 자, 십 번 문제까지 이천이백칠십구 분 저와 함께 십일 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죠? 십일 번 문제부터는요, 날개를 사용하실 수가 없으니까요. 좀 더 침착해, 침착해. 자, 문제 갈게요. 오정희의 단편소설 저녁의 게임에서 게임은 무엇일까? 화투, 장기, 바둑! 아, 뭔가 재밌는 문제가 나오지 않았나요? 아, 저녁의 게임에서 어떤 게임일까요? 자, 화투, 장기, 바둑. 다 가족적인 그런 게임들이 모여 있는데 어떤 걸까요? 자, 화투. 자, 예, 광이다! <laughs> 쌍피! 이런 거 많이 있죠. 자, 장기, 바둑. 저는 이 세 가지 중에 어, 화투도 좋아하고 장기도 좋아하고 바둑도 좋아하는데 어, 개인적으로 화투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정답은요? 일 번! 화투였습니다. 그렇죠. 저녁의 게임은요, 오정희 작가가 천구백칠십구 년에 발표한 작품으로서 아버지와 주인공이 저녁을 먹고 난 후 화투를 치는 것이 주 내용이었죠. 자, 여러분 십일 번 문제까지 잘 풀어주셨고요. 드디어 파이널 퀴즈! 과연 우승 상금을 차지할 큐마스터는 누가 될지 파이널 퀴즈 고고싱! 마지막 문제입니다, 여러분. 뮤지컬 사운드 오브 뮤직의 수록곡 My Favorite Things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닌 것은 새끼 고양이의 수염, 나뭇잎의 맺힌 빗방울, 사과로 만든 과자. 아, 여러분 My Favorite Thing 이 노래 이 뮤지컬 나왔던 거 다들 아시죠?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laughs> 자, 저는 음악과 정말 이게 뭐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My Favorite Thing 여기까지는 불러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상희님, 소영 누나 유유 하시는 거 보니까 제 노래 <laughs> 좀 그랬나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여러분. 오늘 큐마스터 되실 분 어떤 분이실지. 자, 그럼 정답 맞춰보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이 번 나뭇잎에 맺힌 빗방울이었습니다. 그렇죠. 나뭇잎에 맺힌 빗방울은요, My Favorite Things 가사에 나오지 않습니다. 장미꽃에 맺힌 빗방울이 나왔죠. 자, 그럼 오늘의 큐마스터 만나보시죠. 축하드립니다. 큐마스터분들, 우리가 또 이렇게 만나뵙게 됐네요. 정말 많은 분들이 우승을 하셨습니다. 자, 김광선님, 이재민님, 김민선님, 오, 항웅님, 뽀송이, 봉구님, 가람바라기님, 김혜영님, 전수아님, 제이아이님, 오, 신문기님, 김은옥님, 마리아킴, 카메라님, 상식 빌런님, 모택동님, 팔삼데커님, 오, 정말 많은 분들 삼백사십칠 분이 우승하셔서요. 한 명당 획득 포인트가 바로 오천칠백육십삼 포인트! 예! 다들 아시죠? 상금과 보너스 포인트는요, 일만 포인트부터 페이코 포인트로 교환한 뒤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 밤에는요, 아주 쉬운 문제 데이죠. 그리고 또 일요일 밤엔 페이코와 함께하는 페이코 완전정보 퀴즈 데이 꼭 놀러 오시길 바랄게요. 내일도 모레도 날개 선물로 드리는 거 다들 아시죠? 오셔서 날개 획득하시길 바랄게요. 팟티 페북 페이큐 창을 확인하시면요, 다음 방송에 나올 퀴즈 힌트 얻을 수 있으니까 꼭 체크하고 오시길 바랄게요. 돈 버는 퀴즈쇼 thank you 페이큐. 여러분, 내일 밤 아홉 시에 다시 만나요. 안녕!